재규어 F타입 2부 하체 후리기인데요. 2부에서는 더 치명적인 것들이 밝혀집니다. 1부와 마찬가지로 또 우리 노보스팜 PPL이 이어지는데, 여러분들 그런 오해 있더라고요. 왜 노사장은 다른 유튜버 리뷰어들 같지 않게 이렇게 뭐 PPL이 많냐, 왜 노보스 몰 막 노보스팜 왜 광고를 많이 하냐? 당연한 거 아닙니까? 우리가 이렇게 리얼하게 진실된 영상을 제작할 수 있는 힘이, 우리는 영상으로 어그로를 끌거나 대기업으로부터 뭘 받는 게 아니잖아요. 우리가 자생력을 갖고 가기 위해서 노보스팜, 노보스몰, 노보스 바이크 등등을, 노보스 캠핑도 마찬가지고 제가 사업을 하는 건데, 아니 우리가 좋은 물건 내가 신중하게 검증해서, 그리고 우리가 직접 테스트 다 한 다음에 아주 좋은 시장 금액보다 좋은 금액에 여러분들한테 살 수 있게 해서 난 수익으로 이런 정직하고 이런 팩트를 후려까는 영상을 찍는 거 잘못된 거 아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노보스팜, 노보스몰을 많이 이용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그래서 홍보를 하는 거고, 대신에 저는 정말 양질의 좋은 제품을 정말 좋은 금액에 살 수 있게 하는 거예요. 지금 이것도 1부에서 우리 남자들과 어른들을 위한 제품을 말씀드렸지만 2부에서 뭐냐? 상아제약, 경남제약, 이름만 들어도 사실 어떤 회사인지 여러분들 다 아시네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지금 뭐 각종 뭐 쿠팡부터 해서 여러 소셜 판매처를 들어가 보시면 이 제품들이 얼마에 팔리는지, 지금 얼마나 인기 제품인지 다 알 수 있습니다. 자, 자녀 아이를 키우는 부모님들이 비타민과 멀티비타민과 유산균을 아이한테 너무나 많이 먹이고 싶은데 아이들이 안 먹으려고 하죠. 이거는 우리 그 슈팅스타 아이스크림 있죠. 톡톡 터지는 맛 그거예요. 너무나 맛있기 때문에 아이들이 오히려 즐겨 찾는다고 합니다. 한번 아이들한테 먹이면 엄마가 계속해서 재구매를 할 수밖에 없대요. 근데 가격이 비싸요. 그래서 노사장이 또 가격 구성해갖고 우리 엄마 아빠들 주머니 부담 안 되게 노보스팜에 지금 기가 막힌 금액으로 올려놨고요. 그리고 우리나라 전 세계에도 요새 뭐 중국 쪽도 그렇고 트렌드인데 홍삼, 이거는 뭐 안 받는 사람 빼고는 저는 사실 홍삼이 그렇게 받진 않거든요. 그래서 뭐 정관장이 됐던 뭐 고려 홍삼이 됐던 저는 사실 받고 잘 안 먹는데 홍삼 몸에 받는 사람들 되게 많다라고 해요. 그리고 먹었을 때 뭐 기초생활에 대해서 도움이 많이 되니까. 근데 얘도 비싸더라고. 그래서 내가 또 담백하게 가격 구성해서 넣고, 요것도 맛있습니다. 애들이 되게 좋아하는데 요 두 제품이 훨씬 더 인기가 많다라고 하고요. 요것도 꽤 인기가 많다라고 하고, 요거는 사실 조금 처지긴 하는데 요것도 좋은 금액으로 넣어놨습니다. 지금 자녀를 키우고 계시는 우리 부모님들 노보스팜으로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밑으로 와서 일단 이게 너무 좀 칭찬도 좀 해줘야 되는데 박 팀장이 없어서 티키타카를 못하니까 그냥 주구장창 까고 그래요.
아쉽죠?
<laughs> 이게 박 팀장이 있어야 좀 이게 방어가 되는데 박 팀장이 없으니까 방어가 안 돼. 일단 얘가 지금 서브 프레임이에요. 서브 프레임인데 여러분들이 제 거 하체 후리기를 많이 보셨으면 알겠지만 이런 형식으로 생긴 subframe이 그렇게 많지는 않거든요. 근데 이 subframe이 여러분들이 지금 영상에서 느껴지실지 모르겠지만 되게 차체로부터, 여기가 지금 승객석 앞단이잖아요. 여기가 휠 하우스의 끝이니까 굉장히 앞에 있죠. 되게 앞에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얘가 좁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아까 위에서 얘기했죠. 휠 하우스의 상단 부분, 그 댐퍼의 꼭지, 두 꼭지가 너무 앞, A 필러에서 앞에 멀어져 있다. 얘가 그거를 증명하는 거죠. Subframe이 차체 쪽 승객석 쪽으로부터 너무나 지나치게 앞으로 와 있으니까, 전륜구동차도 아닌데 너무나 앞으로 와 있으니까 얘가 이제 강성 부분에 뭔가 문제가 생기니까 컨버터블도 아닌데 이렇게 지지대를 쫙 여기까지 뽑은 거죠. 얘는 지금 스틸이거든요. 이게 물론 어떻게 보면 바디의 강성, subframe의 강성에 굉장히 도움을 주는 거 아니냐인데, 사실 얘가 subframe의 강성과 바디 강성에 도움을 주려면 요게 요쯤에 있고 여기서부터 이렇게 삼각형 구도로 잡아놔야 BMW M이나 AMG들이 차대 보강하는 식은 그렇게 해줘야지만 차체 강성과 subframe을 같이 일자로 묶어서 강하게 가는 건데, 얘는 지금 그런 방식이 아니에요. 양쪽에서 쭉 당겨와서 여기 끝에다 모아놨기 때문에 여기가 지금 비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아까 위에서도 얘기했지만 흔들림이 앞쪽이 따로 논다는 느낌이 거기서 오는 거고, 그나마 다행인 건 전체를 알루미늄 합금을 쓰고 있다라는 거죠. 요 벨트 두 개는 보면 앞에 게 슈퍼차저 위에 거를 돌리는 벨트고요. 요게 이제 에어컨 컴프레셔라든가 alternator라든가 냉각수 펌프라든가 요런 걸 움직이는 벨트인데, 벨트의 체결 방식이나 컴프레셔나 alternator의 위치 이런 모든 것들을 보면 되게 구형의 엔진인 거죠. 구식 엔진이고, 요게 지금 개량된 거예요. 옛날 엔진들은 요게 이제 스틸로 돼가지고 좀 안 좋았는데, 요게 최근에 와서 아마 한 10년 전쯤에 개량됐을 것으로 보여요. 근데 볼트 방식을 봐도 되게 옛날 방식이죠. 이렇게 옛날 엔진들 만들듯이 이렇게 만들어 놨고. 자, 그리고 서스펜션, 아까 제가 위에서 말한 게 여기죠. 사실 서스펜션이 좋으려면 이 knuckle arm을 사실은 이 main lower arm이 밑에서 꽂히던 위에서 꽂히던 강하게 꽂히던데, 얘도 그렇게 지금 강하게 꽂힌 방식이 아니고 얘를 원래 이렇게 대각선으로 꽂죠. Kingpin 각도를 딱 줘가지고 입체적으로 움직이게 꽂고, 그 다음에 이 텐션 스트럿의 각도를 이렇게 정직하게 움직이는 게 아니라 얘를 약간 각도를 주죠. 각도를 준 다음에 얘가 기형학적으로 와서 여기서 대각선으로 딱 꽂혀갖고 얘를 잡아야 되는데, 얘는 지금 일반 맥퍼슨이 체결되는 것처럼 피봇의 위치가 얘 하나인 거예요. 이거 하나에 윗부분에 요거 하나, 요것도 사실 그렇게 세거나 큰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요게 지금 뭐 위치가 되게 좀 부실하죠. 되게 부실하고 되게 작기 때문에 얘 하나, 그 다음에 얘 하나를 가지고 바퀴의 knuckle arm을 움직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knuckle arm이 움직일 때 사실 여기서 하나를 더 잡아줬어야 밑에서 두 개를 대각선으로 크게 잡고 위에서 하나를 잡아줘야 이 knuckle arm을 입체적으로 굉장히 강하게 움직이는데, 이렇게 해놓으니까 그냥 위에 요렇게 잡은 거예요. 요렇게 잡아놓고 얘가 이렇게 움직이는 거예요. 요렇게 잡고 끄고 요렇게 잡고 얘가 이렇게 움직이는 거니까 움직임의 각도가 되게 단순하고 주행을 하면서 하중이 생겼을 때 얘가 잘 견디지를 못하는 거죠. 고속주행. 특히나 코너를 세게 딱 돌아갔어. 바퀴를 탁 틀었단 말이야. 얘를 탁 틀었어. 그랬을 때 위아래 이 하나씩만 가지고 버티니까 knuckle arm이 강하게 바퀴를 잡아주지를 못해요. 텐션 스트럿이 여기서 이렇게 와갖고 정직하게 딱 수직으로 여기 딱 꽂혀 있잖아요. 이렇게 해놓는 건 사실 크게 뭘 못하죠. 그렇게 해놓고 여기에 제가 아까 말한 이 lower arm 쪽에 main lower arm에 댐퍼 포크 달아놓고 여기에서 다시 포크를 달아서 stabilizer를 연결하고 하니까 얘 혼자서 갖고 가야 되는 하중 부담도 되게 크고, 여기서 움직임이 이렇게 많으니까 이렇게 세 개가 여기서 다 묶여 있고 얘까지도 여기를 같이 묶어서 이렇게 해놓으니까 얘가 지금 텐션 스트럿도 여기 main lower arm에 지금 같이 묶여 있잖아요. 이렇게. 그러니까 얘 혼자서 모든 짐을 뭐 지가 이게 예전에 구약성서에 나오는 예수가 뭐 다 짊어지고 가네 어쩌네, 이게 혼자 짊어지고 가기에는 너무 많은 일들이 여기서 벌어지고 있는 거 아니냐. 그래서 얘가 허술할 수밖에 없고, 그래서 아마 여기가 유격이 좀 많은 것 같아요. 여기 보면 다른 차들의 부시랑은 좀 다르게 유격이 좀 많아 보여서 이렇게 다 묶어놨으니까 여기가 유격이 없으면은 스티어링 느낌이 아주 안 좋으니까 유격도 많고, 그래서 아마 전체적으로 좀 문제가 아닐까 싶은 거고, 스티어링을 돌렸을 때 얘는 지금 여기는 스틸로 돼 있는데 모터를 이쪽에다 달아서 이렇게 하는 것도 좀 약간 드문 케이스죠. 보통은 이 모터가 무거우니까 여기다 달죠. 모터를 보통은 여기다 이렇게 다는데 얘는 지금 모터를 오른쪽에 치중돼 갖고 여기다 달아놔서 이것도 약간 스포츠카를 만드는 회사가 이렇게 무게 배분을 한다는 게 좀 이해가 안 되고, 그리고 여기 이 원래 얘네가 스티어링 느낌을 되게 중요시한다라고 하면 스티어링 휠을 돌렸을 때 내려오는 이 축 있잖아요. 요거를 원래 알루미늄이나 스텐 같은 걸 쓰는데 얘는 이런 것들을 다 지금 스틸을 썼어요. 그러니까 여기를 타고 올라가는 느낌이 또 좋을 수가 없다라는 거죠. 요것도 나는 좀 이해가 안 되네. 이런 차를 알루미늄을 이렇게 떡칠을 해놓고 여기를 이런 거를 스틸을 썼다라는 거는 정말 이게 돈을 아끼는 회사가 아니잖아요. 알루미늄을 엄청나게 많이 썼는데 이런 데는 또 스틸을 쓴다는 건 순수한 스티어링 핸들링의 느낌에 대해서 별로 그렇게 관심이 없는 애들이 아닌가. 자, 이 미션. 보통은요, 여러분들이 제 거 하체 후리기를 많이 보셨으면 알겠지만 이 미션, 이게 ZF의 약간 옛날 거거든요. 최근에 8단이 아니라 초창기 아마 8단일 건데, 보통은 이 오일 팬이 지금 오일이 완전 범벅이 됐어요. 오일도 좀 많이, 엔진 오일이 생 게 지금 여기 묻은 것 같아요. 미션 오일도 여기 좀 샌 것 같긴 한데, 보통은 이 오일 팬의 위치가 여기에 있죠. 여기에 이렇게. 원래 여기에 있어야 돼요, 보통 차들이. 그래서 그때 우리 BMW 보면 여기서 밑에서 떠받들질 못하니까 여기서 이렇게 꽂아서 잡아주잖아요. 근데 얘는 지금 여기에 브라켓을 설치했는데도 이쪽에서 유사장님 찍어볼래요? 브라켓의 밑에서부터 이만큼이나 위에 지금 미션이 올라가 있죠. 원래 그때 우리 BMW 할 때 기억나죠? 옆에서 그냥 수평으로 이렇게 잡는데, 그러니까 이 무거운 엔진과 미션이 되게 높게 설치가 돼 있는 거죠.
네, 옆으로 잡는 거예요.
얘를 최대한 낮췄어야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안으로 더 못 들어오니까 엔진도 되게 앞에 있는 거. 그러니까 이거는 이 전체적인 레이아웃에 대한 설계를 사실 이 정도 차면, 얘가 지금 재규어 XJ나 기존에 있는 차들에서 파생돼서 분명히 만들어졌을 텐데, 적어도 스포츠카를 만든다라고 했으면 이런 거의 위치를 대대적으로 바꿔줘야 되거든요. 근데 얘는 그런 걸 안 했어요. 이게 지금 저기 세단, 대형 세단인 XJ가 지금 이런 식으로 잡고 있는데, 이렇게 만들어 놨다는 것 자체가 별로 스포츠카를 만들면서 선전은 무슨 재규어가 날씬 뭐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내가 옛날에도 그랬잖아요. 살찐 고양이라고. 이렇게 해놓으니까 운동 성능이 잘 나올 수가 없는 거고요. 그리고 얘가 이제 바디 강성을 조금 생각을 했으면 요쯤 어디에도 사실 알루미늄 합금으로 된 보강대가 있어야 되는데 없죠. 없고 여기에만 스틸로 된 조그만 게 있는데 굉장히 부실하죠. 4개. 어쩔 수 없이 단 것 같긴 한데, 사실은 얘네가 정말 운동성을 생각하고 바디 강성을 좋게 하려면 알루미늄으로 돼서 두꺼운 바를 여기다 이렇게 댔겠죠. 아니면 이쪽에 대거나. 근데 여기다만, 요거는 제가 얼핏 기억나기로는 재규어 XJ도 이 뒤쪽에 하나 있었던 걸로 기억이 나거든요. 그거를 그냥 따라서 한 게 아닐까. 돈 들거나 추가로 되는 거는 하지 않았다라는 거고. 근데 얘네가 배기 라인을 좀 이상하게 뺐네요. 380마력 치고는 이 배기 라인이 이렇게 두꺼운 게 아니죠. 이 양쪽으로 찢어서 여기 와서 합친 다음에 다시 양쪽으로 찢어서 나가는데, 아마 소리를 위해서 이렇게 한 것 같은데, 요즘에 나온 차들이 소음 규제라든가 배기음을 되게 요새는 크지 않아도 되게 고급스럽고 멋있게 나거든요, 차들이. 근데 이런 방식은 우리 한 2000년대 초반이나 90년대에 구아방이나 티브론이나 이런 애들 막 EF 소나타 튜닝할 때 이렇게 해놓으면 굉장히 싼마이의 브레이크 소리, 아니, 머플러 소리가 나요. 우당탕 빵빵 막 터지는데, 요런 파이프 관들이 되게 싼마이 소리가 나죠. 어디 다닐 때 양카라는 소리, 유선 얘 소리 별로 안 좋지 않냐? 되게 안 좋지. 유선이 안 좋았죠, 소리.
시끄럽게.
되게 시끄럽죠. 그러니까 이게 마세라티나 이런 애들처럼 뭔가 이 바리톤의 소리가 나고 뭔가 중후한 배기음이 나는 게 아니라, 사실 영국이 뭐 신사의 나라라는 게 걔네들을 비꼬아서 하는 말이지 진짜 신사라서 신사의 나라라고 하는 게 아니잖아요. 아마도 그런 약간 좀 쌈마이 기질에 난 좀 이해가 안 돼요. 1억 얼마짜리를 배기라인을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작업을 해놨다는 게 좀 이해가 안 되는데, 뭐 어쨌든 배기 소리는 뭐 case by case니까 여러분들이 이 차가 다니거나 주변에 타는 사람이 있으면 여러분이 직접 소리를 들어보시면 알 거예요. 자, 그리고 뒤에 와서 요거 스틸이고 얘도 스틸인데, 얘가 지금 다른 차들에 비해서 이 subframe에 대해서 이 보강대가 두 개나 추가가 됐고 앞쪽으로 여기도 지금 뻗어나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아까 얘기했지만 왜 이렇게 앞쪽으로 보강대가 많냐? 요 서스펜션이 지금 앞쪽에 다 매달려 있어서 그래요. 이게 원래 서스펜션이 여기랑 이쯤에 있어야 돼요. 잡는 게. 이 포인트가. 요 볼 포인트가 원래는 이쪽 피벗들이 이쪽에서 이렇게 양쪽에서 잡아줘야 되는데, 얘가 지금 앞쪽으로 서스펜션이 다 몰려 있으니까 이 보강을 전부 다 앞쪽에 해놓은 거예요. 앞에서 세게 잡으려고. 그래서 지금 밑에서도 보면 알겠지만 서스펜션이 여기 원래는 이렇게 움직여야 돼요. 요렇게 움직여줘야 되는데 얘는 지금 요렇게 대각선으로 움직여요. 대각선으로. 그러니까 차가 앞으로 갈 때 정확하게 90도를 꺾어서 서스펜션이 이렇게 움직여줘야 되는데 얘는 지금 요렇게 움직이는 거죠. 대각선으로. 그러니까 세게 뭔가를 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원래는 이 댐퍼의 위치가 요 가운데 어디로 들어가야 되는데 지금 최끝단에 있죠. 이 서스펜션 arm의 끝단 뒤쪽에 있으니까 이런 것들은 전륜차들이 앞에가 무겁고 trailing arm으로 앞쪽에서 끌어줬을 때는 이렇게 해도 상관없는데, 후륜처럼 뒤쪽에 방대한 subframe을 설치를 하고 뒷바퀴의 capacity 비중이 되게 큰 차는 이렇게 설치를 안 하죠. 그리고 얘가 지금 앞에 다 있으니까 막 움직이고 코너를 세게 돌았을 때 서스펜션이 뒤로 밀리려고 했을 때 제일 중요한 거 뭐야? 앞에를 벌어주게 하거나 이랬을 때 제일 큰 역할을 하는 게 toe control link죠. 이 toe control link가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얘네 이걸 뭘로 돼 있어? 스틸로 돼 있고 조절하게 돼 있죠. toe 값을 조절할 수 있게끔 여기에 와샤를 너트를 달아놨잖아요. 근데 toe control link가 끝에 달리는 여기를 보세요. 내가 지금까지 리뷰했던 민성아 이거 BMW 사진을 비교를 해줘. M4나 다른 것들 비교해주면 toe control link를 이렇게 막대기 하나를 가지고 이렇게 부실하게 잡지를 않죠. 여기도 굉장히 세게 체결을 해버리고 여기 자체도 요 안에 유사님 여기 유사님 찍어주세요. 요 안에 요 자체의 체결이 이렇게 부실하게 체결을 하면 안 되거든요. Toe control. 그러니까 얘도 얘가 움직였을 때 toe out 전형이라든가, 여기가 지금 이렇게 움직이게 해놨다는 거는 toe out으로 벌어지게끔 해놓은 건데, 그렇게 해놓으면 뭐예요? 얘가 견디지를 못하는데. 얘가 toe out으로 벌어질 때 얘가 강하게 knuckle arm을 세게 잡아줘야 되는데 얘는 그런 역할을 하는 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얘가 코너에서 세게 다닐 때 엄청나게 불안합니다. 뒤에가 마치 흔들흔들 걸리고, 이렇게 해놓으면 만약에 이 차가 전체적으로 무게중심이 낮게 설치가 돼 있다 하더라도 운전자는 상부가 굉장히 흔들리는 느낌을 받게 돼요. 그러니까 가분수 같은 느낌으로. 실제는 가분수가 아닌데 운전자는 가분수인 차를 운전하는 것 같은 느낌을 받게 되기 때문에, 만약에 지포나 박스터하고 같이 winding이나 시골길에서 붙었다. 정말 운전 잘하는 사람이 이 차를 갖고 빨리 갈 수는 있겠죠. 사실 차도 중요하지만 운전 실력이 더 중요하니까. 근데 같은 실력이라면 박스터의 운전자는 아무렇지 않게 우리 엄마가 운전해도 아마 1등으로 찍고 갈 거고, 지포나 SLK의 운전자들은 지포도 상당히 좋죠. 재밌게 즐기면서 가는데 얘는 식은땀과 함께 온 머리가 쭈뼛쭈뼛 서면서 여차하면 전손각을 바라보면서 따라가거나 계속 뒤처질 수밖에 없는 거죠. 얘가 그런 차예요. 그래서 제가 예전에 리뷰할 때 살찐 고양이 새끼. 자, 여러분, 유 사장님 그거 끄시고 이쪽으로 오시죠. 자, 지금 유 사장님이 뭐 하체 후리기는 아직까지는 뭐 말하기 별로다 해서 말을 안 하셨는데, 어떻게 박 팀장 없이 하는 거 보니까 어때요?
조금 힘이 든 건 사실입니다.
뜯을 때 힘들고, 그 다음에 저랑 티키타카를 안 하니까 아무래도 진행도 매끄럽지 않을 거고.
네. 아, 그렇죠. 그럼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공개적으로 크루를 모집을 하고 있잖아요.
지금요.
예, 그래서 뭐 전문적으로 아예 합류를 해도 되고, 아니면 박 팀장이 한 것처럼 써고, 그리고 박 팀장이 지금 뭐 아예 빠이빠이 상황이 아니잖아요. 자기 일이 지금 바빠서 완도 가서 열심히 일에 지금 회사에서 눈치 보이는 것도 있고, 그래서 박 팀장처럼 뭐 이렇게 중간에 합류해도 되고, 아니면 아까 있었던 것처럼 여러분들 중에 우리 뭐 아나콘다가 됐던 우리 멤버십 가입하신 분들 중에 우리한테 연락 주시면 합류해서 본인들이 카메라 잡아도 되고, 본인들이 물어봐도 되고.
그럼요. 카메라?
아니, 안 보인다며. <laughs> 안 보인다며. 유 사장님은 정말 자기 일도 바쁜데 정말 저 도와주려고 이렇게 시간 내서 오시는데, 뭐 페이가 됐던 뭐가 됐던 일단 연락을 주세요. 그래서 전문적으로 합류하셔도 되고, 서브로 합류하셔도 되고, 아니면 시청자분들이 매주 뭐 시청자분들이 들어와서 자기의 의견도 또 내도 되고, 직접 궁금한 거 직접 보고 같이 뜯고. 제가 이래봬도 한 20, 30년 전이지만 진짜 말도 안 되는 2급 기능사 자격증이 3개나 있어요. 이래 보여도.
세 개나요?
3개나 있어요. 셰시, 기관, 전기 3개가 있는데, 뭐 사실 그 당시에는 운전면허 따듯이 따는 거였어요. 그 당시에는 그냥 그게 형식상, 지금은 아마 좀 시험이 까다로워졌을 것으로 아는데, 그래서 저도 예전에 뭐 차를 좀 뜯고 하긴 했었어요.
아, 그래요?
근데 저는 워낙 손이 꼼꼼하지 못해서, 그래서 여러분들 중에 뭐 같이 해보고 싶거나 아니면 한 번만 참여하고 싶어도 연락 주세요. 언제든 환영하니까. 그리고 박 팀장이 없으니까 많이 외롭네요. 많이 외롭고, 그죠? 박 팀장의 자리가 커요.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많이 도와주시고, 유 사장님과 저도 많이 노력을 해서 여러분들한테 더 알차고 재밌게, 그리고 하체 후리기를 이제 좀 공개적으로, 우리 이제 뭐 새 정부도 출범했고 코로나도 또 바뀌었고 하니까 거기에 맞춰서 우리 하체 후리기도 함께 좀 새로운 뭐라 그러지?
함께해요.
라디오 프로그램들 보면 어? 아니, 공개방송 그거 개편한다 그러잖아. 라디오 프로그램, TV 정규 프로그램도 개편을 하잖아요.
봄철 개편, 뭐 가을철 개편하듯이.
그렇죠. 봄철 개편하는 것처럼 우리도 개편, 공개방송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오면 같이 할 테니까, 저희 지금 밑에 제 나가는 제 카톡으로 편하게 연락 주시면 저희가 같이 상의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뭐 하체 후리기 여러분들 좀 아쉬웠을 수도 있겠지만 어쩔 수 없잖아요. 박 팀장도 자기 일과 가정에 충실해야 되고, 우리는 또 우리대로 새로운 개편의 모습으로 좋은 모습 보일 테니까 앞으로도 저희 달라지는 모습, 그리고 저기 있는 박 사장이 자기가 좀 노력을 해본다고 하니까 또 몰라요. 또 박 사장이 새로운 캐릭터로 들어올 수도 있고 하니까 한번 기대해 보시고 열심히 잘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둘이 한번 두세 프락셀 해볼까요? 두세 프락셀 했습니다.